세계적인 스트리밍 서비스 디즈니 플러스가 킹덤 시즌투 박인재 감독이 연출하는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무빙 출연진과 대본 리딩 현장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제작 단계부터 관심을 모은 출연진이 공개됐는데요. 초능력 액션 히어로물 무빙을 이끌어갈 인물로 류승룡, 한효주, 조인성, 김성균이 캐스팅되었습니다. 킹덤 시리즈, 극한직업 등 대체 불가의 연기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류승룡은 고통을 느끼지 않고 금방 회복하는 재생 능력을 지닌 장주원 역을, 트레드스톤, 뷰티인사이드, 감시자 등 깊은 스펙트럼을 가진 한효주가 초인적 오감을 지닌 이미연 역을, 모가디슈, 더킹 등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하는 조인성이 비행 능력을 지닌 베테랑 요원 김두식 역을, 싱크홀 응답하라 시리즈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준 김성균이 빠른 속도와 강력한 힘을 지닌 이재만 역으로 새로운 모습을 선보입니다. 여기에 차태현, 유승범, 김희원, 문성근이 다채로운 캐릭터들로 등장하며 풍성한 스토리를 예고합니다.